빛이 인도, 하실 겁니다 물 삼물, 삼물, 삼 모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물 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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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보시죠 빛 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힘을 도망쳐보시죠 불을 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빛 인도하실 겁니다 도망쳐보시죠 불을 게요 바다의 힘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도망쳐보시죠, 도망쳐보시죠. 모조리 날려주마 바다의 힘을 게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힘을 물 날려주마. 도망쳐 보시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날려 도망쳐 보시죠. 불을 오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도망쳐보시죠. 바다의 힘을. 빛이 인도하실 불을 겁니다. 밝힐게요. 오조리 날려주마. 도망쳐보시죠. 음, 잘 됐군요.